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나라 망치는 미친 교육 초등의대반. 참 기가 막힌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이거 서울대학교 의예반, 뭐 초등반 해가지고 이 의대 초등반을 운영하고 있다는 거예요. 초등의대반, 초등학생에게 고등학교 교육을 시키면서 이걸 교육이라고 이걸 주장하고 있는 이 대한민국의 사교육계, 예, 그리고 일부 이 교사들이 또 학원들과 연계돼 있다라는 그러한 보도가 많이 나왔죠. 또 일부 교수놈들, 이런 놈들이 완전히 학벌주의를 부추겨가지고 대한민국을 완전히 망가뜨리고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게 정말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어요. 이 해법은 간단합니다. 이 교육부를 폐지시켜버리고 국가평생교육진흥원이 있어요. 국가평생교육진흥원 체제로 가야 합니다. 평생교육 체제로 가야 돼요. 그래서 교육부 없애버리고, 그리고 국가평생교육진흥원 체제로 가서 1류대, 1류대, 3류대, 의대 이런 거 싹 없애버리고 모든 대학은 학점은행 네트워크로 연결시켜서 서울에 있는 대학에서 뭐 10학점, 부산에서 10학점, 제주에서 10학점, 또 인터넷으로 10학점 뭐 해가지고 다 합쳐가지고 150학점을 받으면 국가평생교육진흥원 원장 명의로 학사학위를 주면 됩니다. 대학원도 마찬가지예요. 석사, 박사도 그런 식으로 해버리고, 논문 제출을 대학에 제출하지 않고 이 교수들이 비리 많잖아요. 논문 비리. 그래서 해본 사람 다 알 겁니다. 그래서 국가평생교육진흥원에서 심사해서 통과시키는 형태, 이런 형태로 바꿔버려야 돼요. 네, 그리고 한 80학점 이수하면 전문학사 주게 되면 됩니다. 그 독학사 제도도 아주 활성화시켜버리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학벌주의를 없애고 평생교육 시대를 열어야 돼요. 아니 고등학교 때 공부 좀 해가지고 1류대, 2류대, 3류대, 의대 해가지고 팔자 고치는 이게 교육입니까? 그게 아니라 죽을 때까지 공부해야 돼요. 요즘에 의사들, 일부 의사들의 일탈행위 보세요. 뭐 약 투약해가지고 현금 받고 뭐 리베이트 받고, 이들이 인성 없이 욕심과 이기심만 부추기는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이런 문제점. 그리고 일류대 나왔다는 정치꾼 놈들의 하는 행태들 보세요. 이거 사람이 아닌 경우가 너무 많지 않습니까? 또 대한민국에 일류대 나왔다 이런 자들이 범죄 저지른 거 보세요. 뭐 각종 무슨 뭐 추잡한 그러한 사건들 보면은 뭐 거기에 연루된 변호사부터 시작해가지고 일류대 나왔던 뭐 전직 경찰, 뭐 판사, 검사 연루된 걸 보면은 기가 막힙니다. 인간은요, 사람된 교육을 받지 않으면은, 그리고 사람이 안 되면은 짐승보다 못한 거예요. 인간의 지능이 있기 때문에 짐승보다 못한 그런 아주 악랄한 마귀 사탄, 괴물이 돼버릴 수 있는 게 인간입니다. 그래서 인간에게 끊임없이 자아를 꽃피우게 해주고 욕심과 이기심이 아닌 그냥 적당한 이타심, 네, 나를 사랑하면서도 남을 사랑할 수 있는 적정한 이타심을 길러주고 인간을 널리 이롭게 한다. 이건 나도 포함된 겁니다. 예, 그래서 인간을 널리 이롭게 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자연과 그리고 이 하늘과 땅과 인간이 조화 균형을 이루어야 한다는 이런 철학들이 필요한 그러한 시점이다라는 거예요. 이걸 교육이라고 떠드는 대한민국 교육부가 필요합니까? 이 교육부 당장 해체시켜버리고 교육부 장관 없애버리고 국가평생교육진흥원 체제로 가야 한다. 그게 해법이다라는 거예요. 이거 대한민국 이대로 가면 반드시 망합니다. 이거. 네, 초등학교 5학년이 고등학교 2학년 수학 배운다. 학원의 초등의대반 선행교육 선 넘었다. 이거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이걸 교육이다. 그리고 학교 교육과정 대비 14배 빠르다. 의대 확대 방침과 맞물려 과열. 네, 이게 정말 심각한 문제입니다. 이거 초등의대반 금지법 제한까지 나온 사교육 강풍 망해야 되는 거예요. 대한민국 이런 식으로 욕심과 이기심, 그리고 이거 이런 초등의대반 가는 사람들은 어느 정도 돈 있는 사람들이겠죠. 그러면은 내 자식만 잘 되면 땡이다라는 욕심과 이기심이 바탕에 있는 거예요. 이거 대한민국 망해야 됩니다. 이렇게 되면 망해야 되는 거예요. 네, 이거 뭐 법이 나온다 할지라도 다 음성적으로 시행을 합니다. 고등학교 때 고등수학 끝 14배속 사교육 초등의대반 규제 필요. 이거 규제합니까? 응? 이게 다 1류대, 2류대, 3류대, 지방대, 의대 해가지고 이 지방 다 소멸시키고 이 기득권 놈들이 다 위에서 이거 하고 있는데 이거 법을 만들겠냐고요. 응? 우리나라 지금 장악하고 있는 자들이 누굽니까? 다 기득권, 아주 탐욕에 빠진 기득권들인데 이들이 이거 바꿔냅니까? 이 뒤에 사교육, 이 카르텔 이게 얼마나 심한데 이거 바꿔내겠습니까? 그러니까 내가 국민투표 얘기하는 거예요. 국민투표. 국민 일정수 몇 명이 동의하면 국민투표에 붙일까? 이거 우리 논의 시작해가지고 국민이 주인인데 국민투표 결정권을 국민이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대통령, 국회의원을 국민소환제 대상이 돼야 된다. 그리고 교육부 장관, 이런 장관들도 국민소환제 대상이 돼서 이런 망가지는 교육을 진행한다. 교육부 장관 바로 잡아가지고 그냥 탄핵을 시켜야 됩니다. 국민들이. 이게 미친 나라지. 이게 무정부 상태 아닙니까 이거? 네. 여기 보세요. 스카이 의대 학벌주의 저출산 근본 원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네, 이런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이게 내가 맨날 얘기했던 거 아니에요, 내가. 네. 그래서 지금 봐라. 애를 낳아가지고 저도 성인까지 둘을 키워보니 다시 돌아가라 그러면은 못 돌아갈 것 같아요. 왜? 몰랐으니까 그때는 그냥 그 길을 간 거지. 알면 그거 가겠습니까? 응? 그 유치원 때부터 그냥 입시 지옥에 빠뜨려야 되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아이들의 자아의 꽃은, 그 아이들의 관심, 호기심 이런 것들은 배제한 채 완전히 그냥 아이들을 입시 기계로 만드는, 그리고 사교육에 자기들의 먹잇감으로 만드는 이런 게 교육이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출산 근본 원인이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이런 걸 듣냐고. 안 듣는 거예요. 교육부 장관 잡아다가 바로 그냥 탄핵시켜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국민소환제가 필요하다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 스카이 의대 프리미엄이라는 교육 족쇄가 출산을 막는다. 연합뉴스에도 보도했잖아요. 제가 맨날 얘기했던 거 아닙니까? 이제 조금 이제 이런 얘기가 반영이 되고 있는 거예요. 반영이. 이게 정말 심각한 문제다. 이거 나라 망치고 있는 이 미친 교육을 바꿔내지 않으면 안 된다. 교육부를 당장 해체시켜버리고 국가평생교육진흥원 장 체제로 가야 합니다. 나는 내가 만약에 대통령이라면은 이거 그냥 국민투표에 붙여버려요. 자, 교육부 해체시켜버리고 국가평생교육진흥원 체제로 갑시다. 모든 학위는 다 이제는 대한민국의 국가평생교육진흥원장 명의로 주게 하고, 대학이 이제는 학위 못 주게 만듭시다 해가지고 대한민국 학벌주의를 그냥 한 번에 날려버립니다. 이렇게 해서 완전히 대한민국을 개조시키지 않으면 대한민국은 절대로 변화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정신 차려야 됩니다. 이걸 교육이다? 이런 교육부가 있는 대한민국, 이런 나라가 정말 나라냐라는 거예요. 나라가 지금 소멸로 망해가도 정신 못 차린다. 망해도 정신 못 차려요. 망해도. 나라가 진짜 망해가지고 그냥 과거의 고구려 유민들처럼 세계를 떠돌고, 그리고 고려인 조선족들처럼 세계를 유랑해도 절대 깨닫지 못한다. 이 미친 인간들이에요. 미친 인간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